자, 오늘 이제 교과서로는 첫 시간이 되겠습니다. 힘의 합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벡터를 이용하여 알짜힘을 구할 수 있다 이고요. 교과서 12에서 15쪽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선 스칼라와 벡터 얘기 좀 하도록 하죠. 이 스칼라라고 하는 것은 크기만 있는 물리량인데요. 역학에서 다루는 물리량 중에서 이 크기만 있는 물리량이라고 하면 이동거리하고 속력 이렇게 있겠습니다. 속력은 이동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물리량이니까 스칼라를 스칼라로 나누면 스칼라가 되거든요. 벡터 너 배우나?
아니요.
아니가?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 벡터는 이제 크기하고 방향이 모두 있는 물리량인데 그 위치의 변화량, 변위와 그걸 시간으로 나눈 속도, 그리고 속도의 변화를 또 시간으로 나눈 가속도, 이것들이 이제 벡터가 되겠습니다. 벡터의 경우는 벡터를 벡터로 나눌 수는 없고요. 벡터를 스칼라로 나누면 벡터가 됩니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원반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던지면 요게 이제 이동거리죠. 예. 이렇게 해볼까? 여기 이동거리고요. 그 다음에 변위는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로 이제 직선을 그어서 이 직선의 길이가 변위의 크기가 됩니다. 네, 크기. 변위는 방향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이 직선의 길이는 변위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방향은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로 향하는 방향. 그래서 이 방향이 이제 변위의 방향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벡터를 나타낼 때 벡터는 이제 화살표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화살표의 길이가 벡터의 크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화살표가 향하는 방향이 그 벡터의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힘과 힘, 속도, 변위 이런 것들은 벡터이기 때문에 화살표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요걸 이제 평행 이동시켜 가지고 더하기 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벡터의 합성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 배웠다고 하니까. A 벡터와 B 벡터가 있습니다. 보통 벡터를 이제 문자로 표기할 때는 요 알파벳 위에다가 요 화살표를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게 문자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A 벡터는 요 방향으로 향하고 요 크기고요. B 벡터는 요 방향을 향하고 요 크기다. 이렇게 보면요. 요걸 두 개를 더하는 거는요, 그 화살표를 이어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둘 중에 아무거나 이제 이동을 해가지고 이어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요 대가리하고 꼬랑지를 이렇게 이어 붙이면 맨 꼬랑지에서 맨 대가리로 이렇게 끄면 요 두 개를 더한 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A와 B 벡터를 더한 게 되는 거고요.
그럼 A 벡터 빼기 B 벡터는 어떻게 하냐면 A 벡터 더하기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B 벡터는 화살표의 방향을 거꾸로 뒤집으면 됩니다. 뒤집은 다음에 머리랑 꼬랑지랑 이어 붙이는 거예요. 예, 그러면 꼬랑지에서 맨 대가리 쪽으로 이렇게 이어 붙이면 이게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어 붙일 때는 이제 뭐 요렇게 평행사변형법도 있긴 있습니다. 꼬랑지끼리 묶은 다음에 요 두 변을 각각의 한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을 만들어 가지고 요 이제 대각선을 그으면 요게 또 A 더하기 B가 되기도 합니다. 둘 중에 편한 방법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둘 다 불편하죠. 자, 벡터의 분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빗면을 따라 내려가는 물체의 운동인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실제로 그 실험을 한번 해 볼 거고요. 어떤 질량 M인 물체가 마찰을 무시할 수 있는 무시무시한 빗면을 통해 내려간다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이 물체에 일단 작용하는 힘을 표시해서 MA 꼴 F를 써봐야지 이제 이 물체의 가속도를 구할 수 있고, 그 가속도 적분하면 속도 구하고 속도 적분하면 이제 위치 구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물체의 운동을 모두 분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체의 운동을 분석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그 작용하는 힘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한번 표시해 보면 기본적으로 얘가 질량이 있으니까 무게가 있죠. 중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mg 새마을금고. <laughs> 너 1학년 때 통합과학 내 수업 들었나? 안 들었어요? 아, 이런. 그러니까 이 농담을 못 들어봤겠네.
기억 안
아, 못 들어봤어? 언제 들어봤어?
물론 시간에 하셨습니다.
아, 있구나. 미안합니다. 넘어갈게요. 아이, 뻘쭘해. <laughs> 하다 말아야지. <laughs> 무게. 물론은 했구나, 참. 아, 물론 때 내가 보충을 했었구나. 응. 그럼 원래 통합과학용이거든요. 작년에도 비슷한 패턴이 있었나 보네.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항상 기억해야 될 게, 그 물체하고 물체가 서로 맞닿아 있으면 기본적으로 서로가 서로를 수직으로 미는 이 수직항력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게 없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그건 이제 있다라고 가정하고, 요 바닥하고 빗면하고 요 물체가 서로 맞닿아 있으니까 요 물체는 빗면을 이쪽으로 수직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밀고요. 요 빗면은 이 물체를 수직으로 요 방향으로 밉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다뤄야 될 것은 빗면 자체의 운동을 다루는 게 아니고 요 물체의 운동을 다루는 거니까 요 물체에 작용하는 힘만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빗면이 이 물체를 떠받치는 수직항력 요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항력을 N 혹은 FN 이렇게 표기를 주로 많이 하는데요. 요거는 수직항력 이렇게 읽습니다. 기본적으로 물체하고 물체가 서로 이렇게 맞닿아 있으면 서로가 서로를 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리고 이 물체는 우리가 예상이 되어지죠. 상상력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 물체는 빗면을 따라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요게 운동 방향이죠. 그래서 축을 세우는데 일단 힘은요, 표시할 때 이 꼬랑지가 붙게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꼬랑지는 전부 다 그 작용하는 그 물체 쪽에 포함을 시키고요. 그럼 요 꼬랑지가 붙은 요 점을 원점으로 하는 두 좌표축을 세울 건데, 여러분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하고 운동하지 않는 방향 이렇게 주로 나누거든요. 그래서 이 물체는 빗면을 따라 움직이니까 요 방향을 하나의 축으로 하고 이걸 X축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랫 방향을 플러스로 할게요. 어차피 이쪽으로만 계속 움직일 거니까. 그 다음에 거기와 수직인 방향을 또 하나의 축으로 Y축으로 잡을 겁니다. 그다음에 특징이 X축으로는 얘가 운동을 합니다. 근데 Y축으로는 운동을 하지 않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축을 만들고 나서는 이제 요 축 방향 성분의 힘을 구해야 되는데, 일단 요 수직 항력은 이 축하고 나란하죠. 둘 중에 한 축하고. 그럼 얘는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축하고 나란하지 않죠. 그래서 얘는 이제 분해를 해야 돼요. 분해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얘를 막대기라고 생각하고 빛을 요 좌표축과 나란하게 이렇게 비추어서 그림자를 찾으면 됩니다. 요렇게 비추면은 요 막대기에 이제 빛이 가려져서 여기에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래서 그림자가 여기 이렇게 생기게 되겠고요. 그다음 요렇게 비추면은 요 막대기에 가려져서 여기에 그 X축과 나란한 빛을 비추면 Y축에 그림자가 생기게 됩니다. 그게 이 힘의 중력의 Y축 방향 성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분해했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자, 요 두 화살표를 다시 더해 볼게요. 더하면 둘 중에 하나를 평행이동시켜서 머리랑 꼬랑지랑 붙이면 되죠. 그럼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시키면 요렇게 요렇게 되죠. 근데 만약에 얘를 평행이동시키면 요렇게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되죠. 어떻게 이동시켜서 붙이든지 간에 맨 꼬랑지랑 맨 대가리를 이어 붙이면 요렇게 되죠. 이렇게 되니까 요 두 개의 파란색 벡터를 더한 게 요 MG, 요 벡터가 됩니다. 그 말은 요 MG 벡터를 요 두 파란색 벡터로 분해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분해한 순간에는 이제 얘는 분해했으니까 이건 생각하지 말고 요 파란색 벡터 두 개랑 요 벡터, 요 세 개가 이 물체에 작용한다. 이렇게 두고 이 문제를 분석하면 됩니다. 그럼 이때 기본적으로 수직항력은 요 녀석하고 크기가 같게 됩니다. 같게 되고, 그래서 이쪽으로는 합력이 0이 되는 거고요. 요쪽 방향의 힘 성분 얘 때문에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게 돼요.
그럼 요 크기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요 크기를 구할 때 약간 보조선을 그으면요. 여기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줍니다. 연장선을 그어주면 요게 세타죠. 요게 세타면은 요게 세타입니다. 그리고 또 연장선 하나 더 그어볼게요. 여기 연장선을 이렇게 다 그으면 요게 직각삼각형이죠. 직각삼각형이니까 요게 세타고요. 요게 90도고요. 90도고 그 다음에 얘를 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점하고 요 세타 합치면 90도가 되죠. 90도가 되니까 점하고 얘를 합치면은 90도가 돼야 되니까 요 각도가 세타가 됩니다. 세타. 왜냐면 요 각도가 세타다 이렇게 봐도 되고요. 이거 엇각이죠. 요 두 평행선이고 이렇게 했을 때 요 각도가 세타고 요 각도가 세타고 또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거랑 요거랑 합치면 90도가 돼야 되니까 또 요게 세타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 직각삼각형 한번 볼까요? 요 직각삼각형 보면은 요 성분이 이제 이 직각삼각형에서 어떤 변에 해당되는지를 보면 90도하고 마주보는 변이 빗변이에요. 그러니까 MG가 빗변입니다. 빗변의 크기입니다. 그럼 얘는 뭐냐? 지금 요 세타에 대해서 삼각함수를 정의를 할 거예요. 그럼 세타하고 마주보는 변은 높이가 됩니다. 높이가 되니까 요 녀석은 높이가 돼요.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걸 세타라고 할 때, 요걸 각도라고 했을 때. 그럼 요거 빗변하고 이게 높이니까 빗변분의 높이 하면은 사인 세타가 되죠. 그러면 빗변에다가 빗변분의 높이를 곱하면 높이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녀석은 뭐가 되냐면은 mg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빗변 곱하기 빗변분의 높이 하면 높이가 되는 거죠. 반면에 요 녀석은 세타하고 90도 사이니까 밑변이죠. 밑변. 밑변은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세타죠. 그래서 빗변 곱하기 빗변분의 밑변 하면 mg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따라서 이 물체에 작용하는 수직항력은 mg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리고 이 물체에 작용하는 합력은 mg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요 mg는 보면요, 질량 변하지 않죠? G 변하지 않죠? 그럼 세타 기울기 일정하죠? 그러니까 모두 일정하니까 이 일정한 값이에요. 힘이 일정하니까 ma equal F, 가속도가 일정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XY로 분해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지금 이제 물리학 2에서 계속 하는 게 축 두 개를 나누어 가지고 두 개의 운동을 각각 분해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간단한 편인 거예요. X축 방향은 ma equal F를 써보도록 할게요. ma equal F 해보면 MAX는 X방향 가속도를 AX라고 두겠습니다. 요거는 mg sin 세타 이렇게 되겠고요. Y축 방향은 MAY는 0이 됩니다. 수직항력과 mg 코사인 세타가 상쇄되어서 0이 되는 거죠. 철수 아니고요. <laughs> 또 이 반은 농담하면 안 되는 반이지. 내가 필기해놔야 되겠다. 예, 요거는 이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 되어 있고요. 그 통합과학 교과서 보니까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던데, 사실 등가속도 운동하면 조금 불명확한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포물선 운동도 생각해 보면 가속도는 일정해요. 근데 이거는 포물선 운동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는 등가속도 직선을 붙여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고 Y축 방향은 정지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냥 정지 상태 유지. 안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보면 특징이 질량 날라가죠. 질량 날라가서 나중에 여러분 실험을 할 텐데요. 수레에다가 추를 올려서도 해볼 거예요. 그럼 둘 다 추를 올리든 안 올리든 간에 M은 사라지니까 똑같은 가속도가 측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기울기에 따라서 가속도가 달라지고요. 예, 그거는 나중에 그 실험으로 제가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학기 초라 좀 바빠가지고 좀 여유가 생기면 따로 시간 빼가지고 세팅해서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끝나겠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시간이 많이 남을 거예요, 항상. 예, 그냥 그렇게 좀 가도록 합시다. 굳이 빡빡하게 나가지 말고. 괜찮지? 시간을 좀 많이 남겨줘도 괜찮겠나? 예. 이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인데요. 이게 여러 교과서들의 문제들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살짝 살짝 조금만 바뀌어가지고 정말 그 숫자 바뀌는 수준, 요 수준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온다. 그래서 요거를 다 풀 수 있으면 이론적으로는 100점을 받을 수 있다. <laughs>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딸 때 하지 말고 지금 수업 시간에 다 하려고 그냥 노력하십시오. 자, 다음 좀 벡터량을 구하시오. 벡터는 크기하고 방향이 모두 있는 물리량입니다. 속력 크기만 있죠. 속도 방향이 있습니다. 가속도 방향이 있죠. 방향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만 보면 되겠습니다. 운동량 질량 곱하기 속도입니다. 운동량은 보통 P로 나타내는데 질량 곱하기 속도입니다. 그럼 속도가 방향이 있죠. 그러면 방향이 있는 거예요. 벡터에다가 스칼라 곱하면 벡터가 됩니다. 운동량 방향. 에너지 크기만 있습니다. 예. 뭐 오른쪽으로 50줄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예. 그래서 여기서 벡터량은 속도, 가속도, 운동량 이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뭐 할 수 있겠니? 자, 그림과 같이 크기가 F로 같은 두 힘이 서로 수직으로 작용했을 때 합력을 화살표로 표시하고 그 크기를 구하시오. 이런 게 뭐 서술형 뭐 내기가 좋겠네. 뭐 이런 거죠. <laughs> 예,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꼬랑지랑 꼬랑지가 붙어 있죠. 그러면 이제 평행사변형법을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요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지. 예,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요 빨간색 중에 하나를 이제 이동시켜 가지고 이어 붙이는 거야. 예, 그래서 요렇게 이동시켜서 이어 붙이면 얘가 요렇게 되죠. 그러니까 머리랑 꼬리랑 이렇게 이어 붙인 다음에 맨 꼬랑지에서 맨 머리로 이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크기가 F고 요 크기가 F니까 얘는 루트 F제곱 더하기 F제곱 이렇게 되겠죠. 예, 피타고라스 정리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답은 루트 2F가 되나? 예, 루트 2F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지? 예, 별로 어렵지 않죠? 예. 자, 이건 객관식으로 내기 좋은 문제네. 예. <laughs> 다음 중 두 압력의 크기가 가장 큰 경우는 해가지고 이거 뭐 이어 붙이면 되죠. 여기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얘는 이제 합친 건 파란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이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평행이동 시키면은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평행이동 시키면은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평행이동 시켜볼까? 그러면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평행이동 시켜볼까? 0이 되죠? 머리에서 꼬리를 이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가 제일 길어 비노?
2번.
2번이 제일 길어 보여요? 이게 여러분 다리라고 생각해보고 다리를 요렇게 찢었을 때하고 요렇게 찢었을 때하고 요렇게 찢었을 때하고 어디가 제일 아파요?
아, 1번.
1번이 제일 아프죠? <laughs> 1번이 제일 깁니다. 두 다리를 찢은 걸 상상하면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뭐 이 정도가 뭐 좁게 어려운 문제가 되겠네요. 자, 보기에서 O점에 두 힘이 작용했을 때 합력의 크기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볼까요? 하나씩 구해보겠습니다. 기역이 제일 어려운 것 같네요. 나중에 구합시다. <laughs> 이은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은 하면은 뭐 화살표를 이렇게 탁 이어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요게 3이고 요게 4죠? 그럼 이게 뭡니까?
5.
5. 이거 여러분 그 특수강이니까 잘 알고 있죠? 3, 4, 5. 예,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하면 25가 되잖아요. 예, 루트 하면은 5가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일단 크기가 5입니다. 얘 볼까요? 얘는요, 기하학적으로 보면 되는데 일로 이동시켜요. 이렇게. 평행이동.
그러면 이제 맨 꼬랑지에서 맨 대가리로 이으면 이렇게 되죠. 정삼각형이죠. 정삼각형이니까 이게 5, 5면은 얘도 5가 되겠지. 왜 정삼각형인지 알겠죠? 여기 지금 이렇게 연장선 끄면 이게 120도니까 이게 60도고요. 그 다음에 딱 보면 그렇잖아. <laughs> 60도고 이제 <laughs> 길이가 똑같으니까. <laughs> 그러면 이제 끝난 거죠. 자, 요 녀석 봅시다. 요 녀석은 이제 요 녀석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꼬랑지 이렇게 똑같아요. 이어 붙이면 돼요. 그럼 얘는 이제 7에서 2를 뺀 거죠. 예, 왜냐하면 이제 맨 꼬랑지에서 맨 대가리로 하면 이렇게 되니까 7에서 2 빼면 얼마 됩니까? 5가 되죠. 예. 그러면 답은 있어야 되니까 답은 기역이 되겠네? <laughs> 근데 그래도 구해봐야 되겠죠? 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왜냐면 니은, 디귿, 리을은 다 5잖아. 그러면 기역까지 오면은 답이 없잖아. 예, 그러니까 기역이 답이다. 이렇게 서술형의 풀이를 적으면 100점! 농담입니다. <laughs> 아, 그 논리가 맞잖아 그래도. 예, 이것도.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나마 오늘 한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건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한번 차근차근 해보면 도형 문제 푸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평행 이동 시켰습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거는 요 머리에서 요 대가리로 이어가지고 요거 구해야 되죠. 요거 어렵죠. 연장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샤, 샤. 그럼 이게 90도인 연장선을 그어보면 결국에는 맨 마지막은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 요렇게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자 봅시다. 일단 요 길이가 얼마냐 하면은 4입니다. 4고 요 길이 4죠. 4 그러니까 이제 요 길이하고 요 길이만 구하면 돼요. 그죠? 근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60도니까 얘도 몇 도입니까? 네, 60도죠. 60도. 그러면 끝났죠. 요 각도에 대해서 이제 삼각함수를 얘기할 때는 요 각도와 마주보는 변이 높이가 됩니다. 예. 그래서 높이는 빗변에다가, 빗변은 90도와 마주보는 변이 빗변입니다. 빗변에다가 사인 세타를 하면 빗변 곱하기 빗변분의 높이가 되니까 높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4의 사인 60도예요. 예. 그럼 참고로 얘는 4의 코사인 60도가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요 두 개 더한 거에 제곱하고 요거의 제곱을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요 녀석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밑에다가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F의 제곱은 4 더하기 4 코사인 60도의 제곱 더하기 4 사인 60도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삼각함수를 어떻게 하면 외웁니까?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매번 그림을 그려요 그냥. 그래가지고 이게 2대1 대 루트 3인가 이렇잖아. 맞나? 이거 아, 오랜만이니까 헷갈리네. <laughs> 이거 맞죠? 예, 이렇게 해놓고 이제 사인은 요게 사인이잖아. 사인. 이게 코사인. 요게 탄젠트. 예, 이렇게 되니까 사인은 2분의 루트 3이죠. 코사인은 2분의 1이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약간 외우는 걸 병적으로 싫어해가지고 <laughs> 그냥 이렇게 풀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얼마 안 걸리는데 실수는 안 하거든요. 예, 이렇게 하면. 근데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하면 실수를 많이 하게 돼요. 4 더하기 4 곱하기 2분의 1입니까? 예, 더하기 4 곱하기 2분의 루트 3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걸 얼마 되노? 6이가? 6의 제곱 더하기 얘는 12가? 예, 12가 되니까 36 더하기 12 그럼 얼마입니까? 48입니까? 이거 루트 씌우면은 루트 48 하면은 얼마 되노? 4루트 3입니까? 네, 4루트 3. 그래서 답은 4루트 3 뉴턴 이렇게 되니까 5뉴턴하고 다르죠? 네, 그렇게 해서 기역이 다른 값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는 너무 어렵겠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